이이경 측 놀면 뭐하니? 하차 논란의 공식 입장 발표. 유재석 단 한 차례도 언급한 적 없다. 루머 확산에 정정 요청. 배우 이이경의 소속사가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놀면 뭐하니? 하차와 관련한 추측성 보도 및 루머에 대해 공식 입장을 밝혔다. 소속사 상영이엔티는 십칠 일 이이경의 엠비씨 놀면 뭐하니? 하차와 관련하여 일부에서 제기되는 사실과 다른 추측성 보도 및 루머가 확산되어 정정하고자 입장 전달드린다 며 명확한 해명에 나섰다. 소속사는 하차 통보 당시 상황을 자세히 설명했다. 당사는 놀면 뭐하니? 제작진과의 미팅 자리에서 하차 통보를 받았으며 당시 제작진은 위에서 결정된 사안이며 번복은 없을 것이라는 내용을 전달했다 고 밝혔다. 이어 이에 당사는 제작진의 결정에 아쉬운 마음만을 표했을 뿐 해당 결정이 유재석 씨의 의견인지에 대해 되묻거나 질의한 사실이 전혀 없었음을 분명히 밝힌다 고 강조했다. 하차 통보 당일 이이경과 유재석의 통화 내용도 공개했다. 하차 통보 당일 이이경 씨는 유재석 씨와의 통화에서 안타까운 마음을 담은 대화를 나눴으며 통화는 나중에 만나서 이야기하자라는 응원의 대화를 끝으로 마무리됐다 며 이후 이이경 씨는 유재석 씨에 대해 단 한 차례도 언급한 적이 없다 고 단호하게 선을 그었다. 소속사는 끝으로 위 내용 외에 사실관계가 확인되지 않은 추측성 보도나 루머 유포를 자제해 주실 것을 부탁드린다 고 당부했다. 이이경은 놀면 뭐하니? 에서 유재석, 하하, 박진주 등과 함께 이이경은 왜 그럴까 코너로 큰 사랑을 받았다. 특히 그의 솔직하고 유쾌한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많은 웃음과 공감을 선사했다. 그러나 최근 사생활 관련 논란으로 프로그램 하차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의 아쉬움을 샀다. 하차 이유를 두고 유재석과의 불화설 등 다양한 추측이 난무했으나 소속사의 이번 입장은 그런 루머를 명확히 반박하는 내용이다. 특히 유재석 씨에 대해 단 한 차례도 언급한 적 없다 는 부분은 이이경이 유재석을 존중하며 논란을 키우지 않으려 한 의지를 보여준다. 유재석과 이이경의 통화가 응원으로 마무리됐다는 점도 두 사람의 관계가 여전히 따뜻함을 느끼게 한다. 이이경은 논란 이후 모든 방송 활동을 중단하고 자숙의 시간을 가지고 있다. 소속사는 이이경의 명예회복과 심리적 안정을 위해 법적 대응을 이어가고 있다. 이번 공식 입장은 팬들에게 정확한 사실을 전달하며 추가적인 오해를 불식시키려는 노력으로 보인다. 이이경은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 웰컴 투 와이키키, 검법남녀 등 다양한 작품에서 개성 강한 연기로 큰 사랑을 받아온 배우다. 갑작스러운 논란으로 활동이 중단됐지만 팬들은 그의 복귀를 기다리고 있다. 소속사의 단호한 입장과 이이경의 침묵 속 자숙은 논란을 조기에 마무리하려는 의지로 읽힌다. 유재석과의 관계가 루머와 달리 여전히 돈독하다는 점도 팬들에게 위안을 준다. 놀면 뭐하니? 는 이이경 하차 후에도 유재석을 중심으로 새로운 코너를 선보이며 시청률을 유지하고 있다. 이이경의 빈자리는 아직도 많은 시청자들이 아쉬워하는 부분이다. 이번 사건은 연예계 내 사생활 논란과 루머 확산의 위험성을 다시 한번 보여준다. 정확한 사실 확인 없이 추측성 보도가 확산되는 현실에 소속사의 정정 요청은 의미가 크다. 이이경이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팬들 앞에 서는 날이 빨리 오기를 바란다. 그의 연기와 예능감이 많은 이들에게 즐거움을 주었던 만큼 복귀가 기다려진다. 소속사의 법적 대응과 이이경의 자숙이 긍정적인 결말로 이어지길 응원한다. 이이경과 유재석의 따뜻한 관계가 계속되길 바라는 마음도 크다. 연예계가 보다 성숙한 문화로 나아가길 기대한다. 이이경의 미래가 밝고 행복하기를 기원한다.